건우 왜?
엄마 일로 앉아봐봐.
건우 왜?
아 귀여워.
아유, 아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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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건우.
와, 건우 진짜 어김없이 같이 오는 거 봐봐. 자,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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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둘이서 데이트한 지 얼마나 되셨어요?
응, 조금 됐지요?
그런 거 없어. 한 몇십 년 된 것 같다.
반가운 소식. 르주르라는 브랜드에서 엄마, 아빠 데이트 비용을 지원해준대요.
어, 어, 진짜?
어.
루주르, 루주르가 뭔데?
뭘, 뭘.
르주르가 뭐냐면요.
응, 르주르, 르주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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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세제랑 섬유유연제 이런 거 파는 그런 브랜드인데 향이 되게 좋기로 유명하고 성분이 되게 순한 걸로
응, 응, 응.
근데,
유명해요.
아, 어디 나라 건데? 우리나라 거?
야, 딱 분위기 뭐, 보면 모르겠는가? 르주르, 딱 프랑스, 뽕주르하고 비슷하네.
아, 프랑스. 응. 봉주르.
비슷해. 맞습니다. 르주르는 the day란 뜻이야. Day. 나날들.
오,
오.
뭐, 뭐, 뭐.
부러워. 그래서 지금 르주르에서 엄마 아빠가 데이트 비용을 지원을 해주신대요. 왜 아빠 안 좋아해요? 돈 받기 싫어요?
박수 해버려.
나는 약간 반항아야.
일단 박수!
일단 박수.
그런데 엄마 아빠가 게임을 잘해야 많은 돈을 지원을 받을 수가 있어요.
난, 내가 한두 번 당해본가, 내가.
자, 그래서 지금부터 워밍업 게임을 할 건데 이심전심.
응.
오.
자네랑 나랑은 다섯 개만 한 개나 맞을까 말까 할 거야.
맞을까? 그러면은 내가 이심전심이니까 내가 세니 아빠 뭐 하면 세니 아빠한테 맞출게.
내가 이게 이제,
만약에 짜장, 짬뽕 그럼 난 세니 아빠 짜장 좋아하니까 짜장.
아, 좀 짜고 치자고.
첫 번째.
자, 물냉, 비냉. 하나, 둘, 셋.
비행!
비냉!
오!
아빠가 비냉 좋아해.
오, 웬일이야?
만 원 획득했습니다.
오간 연철 속에 밝아오는 고속사에
좋아.
두 번째 문제. 여름에 긴팔 입기, 겨울에 반팔 입기.
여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여름의 김밥 웃기 끝까지 해야지.
여름! 여름!
아이고, 근데 좀 약간 아빠가 먼저 말했어.
그니까 아빠가 먼저 입을 이렇게 해가지고 엄마가 눈치를 챌 수 있었기
여름.
조금,
때문에
자네 그냥 앞에 보고 해. 그냥 자연스럽게 왜 나 따라
난 그렇게 하는데 세니 아빠 왜?
지금 꼼수 쓰려고 하면 안 돼요.
하려게.
다시 만 원 회수해요.
아빠는, 아빠 너무 빨리 말했어. 다음 문제. 건우 vs 딸들. 하나, 둘, 셋.
건우, 왜 안 해?
아니,
만 원 회수해.
이거 늦었어, 늦었어.
만 원 회수.
아니,
아니, 세니 아빠 왜
만원 회수.
문제가 너무 어렵다.
생각을 해?
무엇을 어쩐다고.
아빠 고민했어.
아니, 방금 문제가 너무 어려워서, 뭐, 방금 뭐, 건우, 뭐, 건우 대 딸.
어.
그래.
뭘 선택을 해?
건우 아니면 딸을.
그냥 선택하는 거야.
아, 이건 좀 선택하기 곤란한 방법이야.
곤란하긴
그래도
자네가 뭐
하는데 그래도
하는 거지.
선택했는가?
아까
얘- 얘가 어리니까 그 건우를 선택했지.
그게 뭔 말이야?
자네.
그지? 왜냐면 얘네들은 성인이니까 나는 건우를 선택했지.
아니,
나 이거, 나는 이거, <laughs> 이거 너무 어려서, 어려워서 답을 못 냈다.
아니 이거 워밍업 게임인데 이렇게 못해가지고 어떡해요?
워밍, 이거
너무 못해.
나 돈을 주려고 하고 싶었는데 지금
워밍업이야?
하나만 더 하자, 그러면. 김치찌개, 된장찌개. 하나, 둘, 셋.
김치!
김치찌개!
오.
만 원 버셨습니다. 자, 이제 본 게임을 시작할 건데 그 전에 보여드릴 게 있어요.
이게 뭐야?
뭐요?
식초인가요?
에이, 그 아까 그 뽕주르잖아, 뽕주르.
응, 응.
르주르 르주르.
뽕주르, 루주르, 뽕주르래. 뽕주르. 어머, 색깔 너무 예쁘다.
르주르.
색깔 예쁘다.
이거 세제가 이러냐? 애, 애들은 먹어불겠다.
근데 되게 예쁘다.
되게 예쁘지?
예쁘다 진짜.
이거는 노란 거 레몬이 생각이 나고 더 저기 한 것 같아.
이게 레몬 색깔 이거단가?
음, 노란색.
그치?
이거 노란색이냐?
유자?
아빠 왜?
음, 음.
무슨 색으로 보여? 어, 아빠 어떡해?
아빠가 드디어
약간 맛이 같냐?
레몬.
약간 맛이 갔다 지금. 약간 이거 해- 옆에다 대.
어
어느 세, 세연이가 꽃을 가져왔네.
네, 꽃을 가져왔어요.
어머, 예쁘다.
예쁘지?
르주르랑 어울려.
이게 딱 이렇게 해서 어울리는데?
맞아. 요즘은 이, 세제가 이렇게 예쁘게 나와요.
되게 예쁘다
음.
어.
진짜.
어, 굉장히 감성적인데
오.
엄청 감성적 아닌가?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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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엄청 감성,
아, 건우도 귀여워.
먼성적이라고?
감성적.
어.
근데
자, 지금 그럼 게임을 할 준비가 되셨나요?
네!
한 라운드 이길 때마다 10만 원을 드리겠습니다.
오,
색깔.
야, 진짜 얘들 너무 어렵다.
어, 되게, 어, 너무
10만 원 쉽게 못 벌죠. 두 분은 옷 입히기 게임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Round one.
약간 과일 향이 좀 나는 것 같아.
우리한테 입히면 돼요.
음, 음.
이거 입고 이걸 살짝 걸쳐 이렇게.
아,
됐지?
뭘 입으라고? 그거?
원피스를 입고 이거 어깨에다 이렇게 싹 걸치라고 이렇게.
아, 어. 아, 오케이. 그게 끝이야?
이걸 그거 심한데 그뭐 여기다 뭐 바지도 입을래.
괜찮아?
그래 아빠는 딱 삘이 바로 왔다니까 저거 냄새 맡고.
그래?
자, 엄마가 원피스를 골랐어요. 저 입고 올게요.
짜라란! 비슷한가요? 전혀? 너무 다른데요?
아까 그, 네네.
짜자자잔.
아까 그 향 자체가 과일 그런 그 이미지를 되살려서 꽃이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
어. 네.
그 도시적인 그런 이미지. 음, 그리고, 음, 따뜻한 어떤 그런 모습.
어, 도시 이미지. 따뜻한 느낌.
음, 음, 따뜻한 느낌.
약간 컬러도 이렇게 약간 네이, 네이비 이렇게 다운 차분한 느낌.
음, 지금 목 같은 경우도 되게,
홈쇼핑 하는 것 같아?
그냥 뭐 세제 따로 뭐 냄새 따로 따로구만.
다음!
아, 디스전이야?
자, 나오세요.
모델 모델 이리 딱 쓰세요.
아빠가 디스했어.
네.
저희 조에서 이걸 선택한 이유는요.
팀 프로젝트야 거의.
저희 조회사는
일단 세제가 뭐야? 일단은 세제는 세탁을 하는 거야. 좀 깨끗함. 그래서 냄새를 내 마음속에 있는 것을 이렇게 옷으로 밝고 화사하고 깨끗하고 뭐 그런 저기로 이것이 거시기가 거시기가 돼버렸어.
어.
좀 죄송한데 그 우중충한 것은 세- 세탁한지 어쩐지도 모르지.
그렇지, 검은데.
딱 이런 거에서 살짝 뭐 묻었다 그러면 저걸로 바로 빨면은 깨끗해지고 냄새도 끝내주고.
바로, 그렇지. 저거는 세제가 필요 없는 옷이요.
그러 빨래비도 빨아도 돼 저것은.
이 패션 마음에 드시나요?
아 이렇게 이렇게 가다가 조금 누가 좀 열받게 했다.
아, 어, 그거 괜찮은 것 같아요.
묶어.
하면 묶어.
어, 목이 훨씬 낫다.
완벽해.
두 분이서 진짜 평가해보세요. 이심전심이 되셨나요?
솔직히 말해서 누가 극인데 예를 들면은 흰색과 검정색처럼 밝고 화사하고 우중충하고 잠깐만 중요한 것은 넥 이 목, 모가지에
멋스럽잖아요. 중요한 건.
뭐가지?
이렇게 딱 한 게 이게 도시의 세련된 그런 걸 갖다 붙이면 돼.
어.
그래서 둘이 딱 매칭이 되는 거야.
아, 약간 세련된 게 비슷하다?
그렇지. 도시 감각.
아, 아.
어.
어.
아빠 10만 원 따려고 아주 이게, 어, 이게 언변이 아주.
진짜. 어이구, 진짜.
하늘에 태양이 있으면 달이 있고 또 낮이 있으면 밤이 오고 어두운 게 있으면 밝은 게 있고 그게 세상의 음양의 조화야.
Round two.
슈폰이 뭐야?
이렇게 많아.
레몬 향이 나는 것 같아, 진짜. 그치? 상큼, 발랄.
음, 난 아니 이걸 냄새를 맡는 순간 여기서 침샘에 침이 고여버려.
오, 진짜?
음, 음.
아, 진짜? 한번 먹어봐봐.
한 입 해, 한 입 해.
한입, 한입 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야? 어, 오케이. 나 괜찮아?
오,
이거야?
오.
아, 아까 그 향을 생각하면서 코디를 해주세요.
이거
오케이.
이거 이렇게.
아니, 한 번만 다시 생각해봐요. 이게 맞아요?
아 이거 딱 저 냄새하고 딱이요.
그럼 내가 입어볼 테니까 아빠가 생각한 게 맞는지 한번 기다려.
아니 그냥 입고 나와.
아니, 기다려.
입고 나와.
아, 최악이야, 최악.
뭐 뭐가 최악이야? 얼른 입고 나와.
잠깐만, 알았어.
짜라란! 자, 설명을 해주세요.
근데 왜 최악 아닌데? 예쁜데 왜 그래?
아, 그래? 자, 누구부터 설명하실까요?
아빠.
노력이 좀.
이건 이, 이, 이번에는 백마디 말이 필요 없어. 이걸 딱 이 색깔이랑 보니까 이거하고 매칭이 돼야 안 돼 이렇게. 그러니까 이쪽 같은 같은 친척 같지 않아 이렇게?
약간 투명한 색 이런 거.
야, 약간, 약간, 어,
네.
그러니까 아까 이거 냄새 맡았을 때 침샘이 보일 정도로 뭐 레몬 냄새 비슷해 보이더라고.
희미한, 어,
아, 레몬 냄새 나는 옷- 거하고 옷하고 무슨 어떻게 매칭이 돼? 그래서 나는 전체 이 보이는 이미지로 코디를 해야 되겠다.
색깔, 색깔 생각하시면서요.
음, 음.
노란색.
네, 여기 원피스에다가 이 가디건을 살짝 한 이 세련미, 어, 자연스러우면서 <laughs> 나오는 이 세련미.
네.
근데 어떻게 저런 식으로 이 벤치마킹을 하냐?
벤치마킹.
옷 색깔만 틀릴 뿐이지 이 앞하고 똑같은 스타일이니까
왜 가디건이 틀려요?
지금 뭐 어떻게 지금 홈쇼핑 홈쇼핑에서 무슨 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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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 장사하는가?
상큼함.
두 분이서 보시기에 분위기가 비슷한가요?
네.
이번에는 여기 세, 세타 같은 거잖아 둘 다.
아니, 끼워 맞추기 아빠 진짜 잘한다.
아니 세타식이잖아 세타식 둘 다 털.
어, 맞아. 그것도 맞는 말이야.
첫 번째는 조금 아빠의 설득이 설득력이 있었는데 예 이거 두 번째는 약간 억지가 있었습니다.
음량에 좋아해.
너무 느낌이 다르잖아요 지금.
아니 털 털로 된 웃털이.
털로 된 웃돌이.
5만 원만 쳐드리겠습니다.
뭐 그것만 해도 어디? 아이 감사합니다.
그래서 총 16만 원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르주르 감사합니다.
르주르 감사합니다.
맛있는 거 먹을게요.
Thank you very much.
땡 아니 thank you가 아니고 bonjour 르주르
르주르.
어, 고맙습니다 알려줄게. 멸치볶음 이러면 돼.
어?
멸치볶음 이래봐.
멸치볶음 르주르
멸치볶음?
너 왜 그래, 세연아?
뭐야?
이게 멕시볶음인데 멕시볶음을 사람들이 멸치볶음 이런단 말이야.
하나, 둘, 셋.
멸치볶음.
멸치볶음 어싸 얼쑤 도망가냐?
아빠.
어, 왜?
어.
야 가시냐?
아빠 바퀴벌레.
야!
아빠, 무슨 냄새가 나세요?
어 냄새 좋지?
야 여기서 맡아봐 여기 와서
오, 냄새 좋네.
이거 되게 샤워하고 막 나온 뽀송뽀송한 그런 냄새다.
어, 샤- 샤워 코롱 냄새.
왜 아빠 샤워했어? 아빠 오늘 머리 안 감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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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건우가, 건우가 아빠 저기 한 줄 알아.
야
이 향을 사투리로 한번 표현해봐 주세요.
그 거시기란 말이 진짜 이럴 때 써먹으면 되겠구만 이 향이 분명히 냄새는 좋은데 무슨 향이라고 표현을 못 하잖아 근데 아무튼 이것이 겁나게 거시기하고 거시기해서 거시기해불구만.
이거 약간.